에스겔 팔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그것을 보았느냐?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그들이 그 땅을 폭, 폭행으로 채우고 또다시 내 노여움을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것은 제목은 어, 내가 듣지 아니라, 아니하리라입니다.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지금 우리가 팔 장 보고 있는데요. 이 팔 장 말씀이 뭐냐면은 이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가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하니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이 가득 찼다라는 거죠. 거기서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바로 이 모습하고 우리의 모습을 이제 비교를 하면서 이 팔 장을 봐야 돼요. 예수 믿어서 거룩해진 우리의 이, 응? 거룩해진 우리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우리, 우리 성전, 우리 몸이 성전이라 그랬잖아요. 우리 안에 이 우상들이 가득해져 있는 그 모습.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포로 잡혀간 거고, 또 오늘 마지막 절에 뭐요? 제일 마지막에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그런 너희들이 나한테 아무리 부, 부르짖어도 듣지 아니하는, 아니하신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가 우리랑 이렇게 대비를 해서 이 말씀을 봐야 돼요.
이스라엘의 앞에서 본 것처럼요, 처음에 질투의 우상을 섬겼다 그랬어요. 그리고 또 각양 그 곤충, 또 가, 가증한 짐승들을 그 성전 벽에다가 다 그려놓고서 그것들을 어, 칠십 인 장로들, 다시 말해서 이 나라의 지도자들입니다. 앞장서서 국민들을 바로 인도해야 될 그 사람들이 이 오히려 앞장서 가지고 우상 섬기는데 전력을 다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요, 이 죄를 지을 때, 우리는 죄 지을 때 보통 <laughs> 숨어서 짓잖아요. 예? 몰래, 예? 짓는데 이 사람들은요, 이제 대놓고 짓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우상을 섬깁니다. 얼마나 가증스러워요. 이들이 우상 숭배하는 곳이요, 산당 어디 막 쫓아다니면서 하는 게 아니라 오늘날로 치면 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우상 섬긴다라는 거예요. 옛날에 정한수 떠놓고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막 빌었잖아요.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 하면요, 성경책 앞에다 두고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 지금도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 우리들이요, 육신 중심, 내 욕심, 자기 중심, 자기를 위한 신앙생활, 이게 바로 이 성전 안에서 우상 섬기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런 자리에 있지는 않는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지금 이, 우리가 이 에스겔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왜 새벽에 이 에스겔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권고를 해주시는가? 바로 이것 때문에 나에게 우상은 없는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나에게 있지는 않는가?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을 해서 내가 잘되고, 잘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갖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가 이거를 계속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을, 자기 신앙을 늘 점검하고, 그래서 버릴 거 버려, 버리고 우리를 깨끗하게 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돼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이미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 우리는 모르고 있었지만은 우리를 늘 도와주고 계셨어요. 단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받, 받아야 될 그 그릇이 준비되어 있지 않을 뿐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해서 이 속죄함을 받고 우리가 깨끗해졌습니다. 깨끗한 그릇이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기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쏟아 부어 주시려고 해요.
우리가 그 거룩해진, 그 깨끗해진 것을 우리가 계속 유지를 해야 됩니다. 질그릇, 어, 뭐 금그릇, 어떤 뭐 보여지는 그 모습이 아니라 안에가 깨끗해져야 돼요. 아무리 금그릇이라도 더러우면 우리가 거기다가 음식 안 담아 먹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깨끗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계속 내려 부어주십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이스라엘은요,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이 성전에서 또 가증한 짓을 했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 선민으로, 선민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섬겨야 할 그 성전에서 또 다른 우상을 섬깁니다. 십사 절에 보면요, 여인들이 성전에서 담무스를 위해 애곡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어제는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각종 우상을 섬겼다고 했잖아요. 근데 또 오늘 십육 절에는요, 이제는 이 종교적인 지도자들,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이제는 태양신을 섬깁니다. 먼저 여기 이제 담무스에 대해서 보면은요, 이 담무스가 어떤 신인가 하면은요, 겨울철에는 땅속에 죽어서 땅속에 들어간답니다. 들어가 있다가 봄철이 되면은 다시 부활을 해요. 부활해서 이 초목을 다 관장해가지고 농사가 잘, 되, 잘 되게 하는 그러한 신이라고 합니다. 이게 바벨론에서 섬겼던 신이에요. 지금 에스겔의 눈앞에서 울고 있는 이 여인들이요, 바로 이 겨울에 돼서 지하로 내려가 있는 담무스를 위해서 지금 애곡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어디에서요? 성전 안에서. 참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 지금 상, 이, 지금 이 이스라엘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에요? 이제 예루살렘이 이제 완전히 이제 망하게 될 이제 그런 임박한 그런 상황이잖아요. 앞에까지 계속 지금 너희들의 상황이 지금 이제 심판이 임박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알려주고 있는 상황에 회개하고 애통해야 될, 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애통해야 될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애곡하는 게 아니라 담무스를 위해서 애곡을 해요. 그럼 담무스를 위해서 애곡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거는 무엇이냐면은 이 농사의 신이, 농사의 신이 막 풍족하게 우리를 얻게 해줬는데 땅속에 들어가서 죽어 있어요. 그러니까 수입이 없어졌다라는 얘기 아니에요. 이 하나님 섬기는 우리들이요, 내 육신의 욕망, 내 육신이 소망하는 것, 내 육신이 좋아하는 것이 끊어졌다고 해서 낙심하고 슬퍼하는 것이 이게 담무스를 위해서 애곡하는 겁니다. 사업이 실패했다고 낙심하고 우는 것.
뭔가 내 수입이 줄어들었다고 낙심하고 우는 거, 이거 담무스를 위해서 우는 것입니다. 어려워졌다고, 병이 들어서 일을 못하게 됐다고, 그래서 낙심하고 애곡하는 거, 이게 담무스를 위해서 우는 것입니다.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 때에, 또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에 반석 위에 지은 집인지 모래 위에 지은 집인지 그때 표시가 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굳게 믿고 순종해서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믿음, 그것을 소유하기를 우리들이 사모해야 돼요. 그런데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그럴 때 뭐 어떻게 했어요? 수입이 없어지고 이제 담무스가 땅속에 들어가서 농사도 못 짓고 소득을 못 얻게 되니까 담무스를 섬깁니다. 그래서 그 담무스 빨리 부활해달라고 애곡하면서 울고 있어요. 그 앞전에도 김광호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 예루살렘 이 성전에 있는 이 우상들이요, 언제 가득 찼냐면은 므낫세 왕 때 들어왔어요. 므낫세 왕 때. 이 악한 신상들, 뭐 그림들을 이때 다 성전에 하는 게 므낫세 왕 때입니다. 므낫세 왕이 누구 아들인지 아시죠? 히스기야 왕 아들. 얼마나 위대한 왕입니까? 하나님께서 목숨까지 연장시켜준 그러한 왕의 아들이에요. 근데 이 므낫세 왕의 악행에 대해서는요, 이제 뒤에 가서 한번 살펴보고요. 십오 절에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그것을 보았느냐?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이 죄는요, 끊어버리지 않으면요, 점점 발전합니다. 점점 커져요. 점점 더 부패하고요. 그래서 이 성전 안에서 여인들이 이 담무스보다, 아니, 담무스에게 애곡하는 일보다 더 가증한 일을 보겠다라고 지금 말씀했어요. 그게 이제 십육 절인데요. 십육 절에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이 성전뜰 안에 이십오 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성전뜰 안에는요, 이 제사장만 들어가요. 레위인들만 들어가요. 역, 역대상 이십사 장 십팔 절하고 십구 절에 보면요, 이 예, 레위인들의 반열을 이렇게 정할 때 스물네 반열을 정해서요, 이 스물네 반열이 이 성전 안에서 어, 섬겼어요. 봉사하면서. 그러면은 이 이십삼 열, 이십사 반열의 이 대표가 한 사람씩 이제 성전 안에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대제사장이 있잖아요. 이 대제사장까지 포함해서 스물다섯 명이 된 겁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성전을 지키고 성전에서 섬기면서 이 종교적인 지도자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나님 앞에 바로 이끌어갈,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야 될 이 지도자들이요, 어떻게 했다고요? 여호와를 등지고 하나님을 등에다 두고 태양을 향해서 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요, 이 교회 안에서 제일 앞장서야 돼 있는 목사, 교역자들이 하나님의 전을 등지고 우상에게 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하고 기도해야 되는데 낯을 동쪽으로 향해서 동방 태양에게 경배하고 태양신을 섬긴 것입니다. 이 일월 성신, 해, 달, 별을 이 섬기는 이 풍속은요, 이 바벨론 계통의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 너희들 그렇게 태양신 좋냐? 그 태양신 섬기고 싶고 저 바벨론 사람들이 섬기는 그 신 그렇게 섬기고 싶어? 그래? 그럼 그렇게 해줄게. 해서 바벨론 포로 칠십 년 보낸 거예요. 거기서 고생시키신 겁니다. 너희들이 하고 싶은 거 해보라고 해서 보내신 거예요. 십칠 절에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또다시 내 노여움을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앞에서 본 대로 질투의 우상 섬기고요, 사면 벽에다 가증한 버러지 그 짐승 그려놓고 정치적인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섬기고, 또 담무스를 위해서 여인들이 애곡하고, 거기에다 종교적인 지도자들은 태양을 섬겼, 태양신을 섬겼으니 안 섬긴 신이 없어요. 그리고 모두 다 거기에 다 동참을 한 겁니다. 이 우상숭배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섬길수록요 마음이 공허해져서 더 많이 섬겨요. 생각해 보세요. 완전하신 전능하신 하나님마저도 우리가 섬기는데 부족하다고 생각하니까 엉뚱한 신 섬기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 우상은 또 얼마나 또 부족한 것이 많겠어요. 그러니까 또 다른 거 또 찾는 거예요. 계속 늘어나요. 우상 숭배는 하나로 만족이 없어요. 이것도 섬기고 저것도 섬겨요. 그랬더니 여기 뭐라 그래요? 이렇게 많은 신을 섬기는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하나님께서 한탄하십니다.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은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이전 성경에는요, 이 폭행을 강포라고 했습니다. 강포. 이 강포는 이 불의한 힘, 이 악한 힘으로 선한 세력을 누르고 악한 일을 도모하는 그런 행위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권력을 가지고서요, 비윤리적이고 이 반이성적인 그러한 행위를 하는 것을 이 강포라고 해요. 이 열왕기하에 보면요, 진짜 우상을 지독하게 많이 섬겨서 이스라엘을 망하게 한 그 근원이 된 아까 얘기한 그 므낫세 왕. 이 므낫세 왕인데 이 이십일 장에 보면요, 이 므낫세의 통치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옵니다. 이 므낫세가 열두 살에 왕이 되고요, 오십오 년 동안 다스려요. 굉장히 오래 다스리죠. 그런데 그동안에 온갖 죄를 다 짓습니다. 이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은요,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피가 가득. 범죄한 것도 모자라서요, 많은 사람들을 죽였어요. 완전 공포 정치를 펼쳤습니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피바다가 됐어요. 당시에 이 므낫세한테 걸리면요, 이 꼬투리 잡히면 다 죽었어요. 우리 예전에 어, 왕, 그 저기 궁예 아시죠? 궁예. 궁예라는 사람이 이 관심법이라는 것을 도입을 해가지고요, 자기한테 꼬투리만 잡히면은 절대로 다 죽였어요. 어, 공포 정치를 펼친 겁니다. 이렇게 우상 숭배를 많이 하게 되면 특징이 뭐냐면요, 음행이 많이 일어나고요, 이 강포가 막 일어나요. 왜냐하면 우상 숭배 자체가 이게 음행하는 거잖아요. 영적인 음행이잖아요. 이 영적인 간음을 하기 때문에 이 육신적인 간음을 하는 일이 그 땅을 지배하게 됩니다. 사람도 보면은요, 진짜 하루하루 벌어서 힘들게 이렇게 사는 사람들보다도요, 돈 좀 있고, 예? 이 돈에 이게 이 지배받는 사람들이요, 간음죄에 더 많이 빠져요. 나라도 그렇습니다. 태국이나 일본 같은 나라는요, 우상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진짜 온갖 잡신이 거의, 일본 같은 경우는 십몇만 가지 신이 있대요. 그 나라들 어때요? 굉장히 성적으로 타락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서 떠나면요, 이렇게 음행과 악으로 가득 찬 세상이 되어버립니다. 우상을 섬기니까 또 이 강포가 땅에 가득 차서 이 사랑은 없어지고 서로 잡아먹고 잡아 죽이는 이러한 악질적인 그런 세상으로 변해요.
그랬더니 여기 또 나중에 그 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은 다시 내 노여움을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그랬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는 이게 잘 모르겠습니다. 당시 유다 백성들이 나뭇가지를 코에 이렇게 두는 행위가 정확히 무슨 행위인지는 모르는데, 모르겠는데 좀 그 뭐 뭐라고 이렇게 알려드리기는 좀 어렵겠지만 이어지는 이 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요, 진짜 하나님을 극도로 경노하게 하는 행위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십팔 절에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이 십팔 절은 이제 이 팔 장의 결론인데요. 얌유, 남쪽 유다의 그 정치, 종교 지도자로, 지도자들로부터 이 일반 백성에 이르기까지 전반적으로 이 범람하는 이 죄악, 우상섬김, 더 이상 이제 하나님께서 용서하실 수 없는 이제 그게 극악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곧 그에 합당한 준엄한 심판을 내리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 있는 말씀이 이 십팔 절 말씀이에요. 더불어서 이 말씀은, 이 십팔 절은 유다가 이제 성전에서 우상 숭배하는 것을 이제 지적하면서요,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엄정한 심판이 있, 있을 것이라고 이제 구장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것을 지금 연결시켜주고 있어요. 이들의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제 불쌍히 여기지도 않고요, 긍휼을 베풀지도 않겠다고 하세요. 하나님의 채찍 중에서, 하나님의 징계 중에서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이 기도 들어주시지 않는 거예요. 부르짖을 때 아무리 큰 소리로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거예요. 사랑의 반대말이 뭐죠? 미워하는 거, 질투, 뭐 싫어, 뭐 이런 거, 뭐 그럴 수 있는데요. 사랑의 반대말은요, 무관심이라고 합니다. 무관심. 아예 관심이 없어요. 사랑한다고 하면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묻지도 않고 알려고 하지도 않아요. 알려줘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해요. 왜요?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의 관심이 우리에서 떠나요. 이런 상태가 가장 무서운 상태입니다. 내가 조금 범죄했을 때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주 사소한 잘못해도요, 하나님께서 공, 이렇게 권고해가지고요, 사건들이 생겨요. 그래서 깨닫게 해주시는 그런 분, 얼마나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인지 몰라요. 그런데요, 범죄하는데 아무런 권고도 없어요.
권고하시는데 귀에 들려오지도 않아요. 징계도 없어요. 그리고 고난 중에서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께 불러도 답이 없어요. 우리가 기도가 막히고 기도가 안 될 때요, 뭐를 생각해야 되냐면요, 내 안에 우상이 이, 이 상태가 아닌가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잠언 십일, 잠언 일 장 이십팔 절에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이사야 일 장 십오 절에 보시면요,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이스라엘이 우상을 왜 섬겼어요? 좀 잘 살아보려고, 좀, 좀 부자도 되고 싶고, 좀 강해져 보려고, 예? 좀 무시 좀 안 당해 보려고 우상 섬긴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하나님의 뜻하고 영 맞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요, 이 이스라엘이 강해지고 이 부해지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게 원하는 거는 하나님을 좀 바르게 섬기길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바르게 섬겨서 이스라엘이 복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이 복이 돼서 그 복을 다른 나라에게 이게 흘러내려가게, 예? 전해주게 하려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 어디 나와 있는지 아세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래서 너를 축복하는 사람한테 내가 복을 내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건요, 복이 되는 거예요. 복. 내가 스스로 강해지고 내가 부해지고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이 돼서 이 복이 흘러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흘러 넘치는 거예요. 우리들도 강하고 부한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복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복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시면서요, 나는 어떠한가? 나에게 담무스 같은 우상은 어떤 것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내 안위와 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내가 받을 복에만 연연해 하고 있지는 않는가? 내 자녀가 우상이 되어 있지는 않는가? 내 자녀를 위해서는 매일 기도하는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는 생각날 때만 기도하고 있지는 않는가?
그리고 세상에서 잘 되는 복을 구하고 있지는 않는가? 이런 모습이 나에게 있다면은 우리가 이 성전에서 이 담무스를 위해서 애곡하는 그 여인의 모습입니다. 이제는 이거 다 제거해야 돼요. 이 우상들 다 제거하고요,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만 섬겨야 됩니다. 우리가 성전이라고 했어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셔야 되는데 이스라엘과 같이 우리 속에 질투의 우상, 각종 잡신, 담무스, 태양신을 담고 있으면요, 어떻게 하신다고요? 듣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듣지 않는다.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듣게 하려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하나님께서요, 매일 우리들한테 가르쳐 주십니다. 순간순간마다 우리들에게 권고하고 알려주세요. 가까운 예로 볼까요? 이번 주일 말씀 뭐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와서 우상들 다 제거하고 이제 하나님만 섬기려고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잘, 성, 잘 섬겨보려고. 그랬더니 블레셋이 쳐들어오네요. 그때 사무엘이 어떻게 했어요? 기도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들어주셨어요. 여기 안 듣는다고 했는데 들어주셨어요. 그랬더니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는요, 늘 우리 도와주, 도와주고 계세요. 그리고요, 또 더 가까운 시간 한번 볼까요? 수요 예배 시간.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라고 하셨어요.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 모시고 섬겨도 만족해요. 왠지 아세요? 우리 매 주일마다 예배 시간에 하는 게 뭔지 아세요? 사도신경입니다. 수천 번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을 했습니다. 그 제일 첫 번째가 뭔지 아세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그분이 내 아버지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 시간마다 고백하는 이 고백을요, 그냥 외우고서 지나가면 안 돼요. 우리가 이 성경 말씀대로 어린아이처럼 단순하게 하나님만 섬기면 이 모든 삶을 이 하나님이 이 주장해 주세요. 큰 일을 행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업, 우리의 삶, 우리 교회 모든 부분을 직접 다 주장해 주십니다. 우리를 택해 주신 하나님께서요, 기업도 주시고요, 피할 길도 주시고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되는지 직접 알려주시면서 다, 다 알려주시면서 가르쳐 주시면서 주장해 주세요.
우리가 이 말씀 기억하시고요. 우리의 신앙생활, 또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높이는 데 목적을 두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기도를 하나님께 들어주셔서 늘 하나님께 이 상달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속에 있는 질투의, 질투의 우상, 각종 가증한 우상들, 담무스, 태양신을 다 제하여 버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미스바에 모였던 이스라엘과 같이 저희들의 심령을 온전히 깨끗해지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들의 기도가 늘 하나님께 상달되어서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을 늘 이루어 나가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